홍 감독이 경계한다고 했던 U자형 플레이도 자주 나왔는데요. 팔레스타인의 중원 수비를 좀처럼 뚫어내지 못해 측면에서의 크로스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이런 문제가 구십 분 내내 반복됐지만 홍 감독은 빈 공간을 만들 수 있는 세부 전술을 제시하지 못했죠. 결국 팔레스타인의 촘촘한 수비를 대비하지 못한 전술의 실패가 졸전을 낳은 셈인데요. 경기 내내 정몽규 협회장과 홍 감독에게는 야유가 쏟아졌습니다. 팬들은 한국 축구의 암흑시대, 피노키용 등 현수막을 들어 정몽규 협회장과 홍 감독을 규탄했죠. 경기가 끝나자 김민재는 관중석 쪽으로 다가가 야유하는 팬들에게 항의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. 그는 못하기를 바라고 응원하는 부분이 아쉬워서 그랬다며 전혀 공격적으로 말씀드린 게 아니다라고 했습니다. 이강인은 저희는 홍명보 감독을 백 퍼센트 따를 것이라고 했습니다. 캡틴 손흥민은 팬들이 감독님이 좋거나 싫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감독 선임 과정 등은 선수가 결과를 바꿀 수 없는 부분이라고 조심스레 언급했는데요. 이어 이런 부분을 잊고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고도 했죠.